오늘 저는 글로벌 거시경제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글로벌이라는 단어도 되게 큰 느낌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글로벌 거시경제라고 해서 거시경제 같은 단어 이것까지 붙으니까 딱딱하다는 느낌까지 많이 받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글로벌 거시경제라는 것이 우리가 느껴지는 것처럼 그렇게 막연한 것만이 아니라 최근 우리가 겪고 있는 인플레이션 이런 것처럼 우리의 생활 혹은 우리의 투자와 밀접한 연관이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연 주제는 다시 돌아온 인플레이션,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거시경제, 이거 꼭 들어야 되나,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거시경제라는 게 왜 중요한 것인지, 어떻게 우리의 삶이나 우리의 투자나 우리의 비즈니스 환경이나 이런 것과 연관이 되는지 그 말씀을 먼저 터치해보고 지나갈까 합니다. 예, 저도 어떻게 말씀드리면 좋을지 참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중요합니다 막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건 네가 하고 있는 일이니까 중요하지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요렇게 한번 좀 생각을 해보죠. 전쟁을 수행하고 있다고 해보죠. 전쟁을 수행하는데 똑같은 군대입니다. 똑같은 군대, 똑같은 군사, 똑같은 장수가 있는 어떤 부대가 있습니다. 그 부대가 배수의 진을 치고 싸우면 느낌이 어떨까요? 그죠? 그럼 바로 뒤가 강물과 같은 곳이기 때문에 강물을 등에 안고 싸우기 때문에 보다 필사적으로 싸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냥 평지에서 싸우는 것과는 분명히 다를 수가 있죠. 똑같은 병사들, 똑같은 장수지만 그러지 않을까요? 자, 또 하나 생각을 해보죠. 만약 이 부대가 공성전을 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성 위에서 싸우는 겁니다. 그럼 평지에서 싸울 때하고 느낌이 같을까요? 똑같은 사람이지만. 거시경제라는 건요, 성이라든지 아니면 배수의 진이라든지 그 부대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입니다. 그럼 하나 여쭤보죠. 환경이라는 게 과연 중요할까요? 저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 오, 중요하겠구나라는 느낌을 아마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 말에 전국을 뜨겁게 달궜던 게 월드컵 축구죠. 저도 축구 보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특히 국가대표팀 축구 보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 축구를 보면서 우리가 승무패를 한번 예측해 보는데 배팅하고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여기서 그러면 승무패를 예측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어떤 선수들이 있는지가 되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어떤 감독님이 어떤 전략으로 운용을 하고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누가 이길까요? 제가 딱 보니까 한국 국가대표팀의 구성원들이 훨씬 더 잘하는 겁니다. 해외에서 뛰는 잘 뛰는 선수들도 있고요. 정말 조직력도 잘 맞고 너무너무 스피드도 좋고 정말 훌륭한 팀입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봤을 때 중동보다 우리나라 국가, 국가대표팀이 훨씬 더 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팍 드는 거죠. 그럼 저는 친구들과 내기를 할 때 당연히 한국이 이길 겁니다. 여기에 베팅을 할 겁니다. 그러지 않을까요? 그런데 갑자기 축구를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축구를 잘 모르는데 다만 한 가지, 축구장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을 굉장히 잘 보는, 그걸 관리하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 사람이 와서 저한테 이런 조언을 해줍니다. 첫 번째 조언부터 들어볼까요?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단 어웨이 경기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홈 경기와 어웨이 경기가 있습니다. 어디가 유리할까요? 만약에 제가 한다면 당연히 홈 경기가 유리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우리나라에서 하는 것과 중동 원정에서 가는 것, 어느 게 더 유리할 것 같으세요? 중동 원정보다는 우리나라에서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러면 어웨이 경기를 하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입니다. 그 중동 지역이 해발 천이백 미터에 위치한 거죠. 그러면 선수들이 뛸 때 호흡이 되게 좀 불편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아무래도 우리 선수들이 훨씬 더 잘하지만 무언가 좀 상황이 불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어, 어쩌면 이런 생각도 들지 않을까요? 승률이 떨어진다는 느낌을 아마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해발 높은 곳에서 어웨이 경기를 하고 악천후에 십만 관중이 일방적인 응원을 합니다. 그러면 무조건 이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갑자기 말이 바뀝니다. 뭐라고 바뀐 줄 아세요? 이길 수 있을까? 그렇죠. 그러면 무언가 과감한 베팅을 하려고 할 때 무언가 생각이 조금 바뀔 수가 있겠죠. 자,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어웨이 경기라면 무조건 지나요? 어웨이 경기라면 이기나요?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유불리는 알 수가 있죠. 승패가 무엇인지는 알 수 없지만 유불리는 무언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유리하다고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니고 불리하다고 무조건 지는 건 아닐 겁니다. 굉장히 압도적으로 잘하는 팀이면 어려운 어웨이 경기에서도 이길 수가 있겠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기업이라든지 기업의 실적 혹은 비즈니스 모델 이런 것들 분명히 중요합니다. 그게 매우 중요한 건 맞지만 그런 기업이 어떤 환경 속에서 이런 비즈니스를 하는지, 어떤 환경 내에서 실적을 내고 있는지 이런 걸 환경을 같이 감안하면서 바라볼 필요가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우리가 무언가 투자를 할 때 중요하지 않을까요? 한번 직관적으로 생각해 보시죠. 금리가 높을 때 유리한 기업, 금리가 낮을 때 유리한 기업이 있지 않을까요? 물가가 높을 때 유리한 기업, 물가가 낮을 때 유리한 기업, 이런 기업들이 있지 않을까요? 그죠? 환율이 높을 때 유리한 기업, 환율이 낮을 때 유리한 기업, 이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요? 그럼 만약에 우리가 무언가 투자를 한다든지 비즈니스를 진행한다고 할 때 불리할 때 하는 것보다는 유리할 때 진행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요?
여기까지 들어보시면 이 거시경제라는 게 무언가 우리가 투자를 진행할 때 좀 필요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어렴풋하게나마 드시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른 요인들도 한번 살펴보시죠. 두 번째로 지금 슬라이드를 보시면 무언가 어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항이 깨져 있는 모습이죠. 저 어렸을 때 그때 아마 집집마다 수족관, 물고기 키우는 그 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집에도 이제 수족관이 있어서 그때 열대어를 키웠었는데, 어린 마음에 열대어를 보면 항상 어떤 생각이 드냐면 상어처럼 생기고 좀 크고 날렵하고 막 돌아다니는 그런 물고기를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상어처럼 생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그 물고기가 무조건 제일 많이 살아남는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물고기에 투자를 했을 겁니다. 그러지 않을까요? 무언가 압도적인 수익 모델을 갖고 있는 그런 기업에 투자하는 것과 되게 비슷한 느낌일 겁니다. 그런데요, 평소에는 큰 문제가 안 됩니다. 근데 만약, 만약에 어항이 깨지면 어떻게 될까요? 어항이 깨져서 물고기가 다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면 그 상어처럼 생긴 그 강력한 물고기와 그렇지 않은 물고기들 다 어떻게 될까요? 아마 다 같이 죽지 않을까요? 거시경제 환경이 갑자기 큰 위기에 처했을 때는요, 무차별하게 그 불황이 한꺼번에 모두에게 닥쳐듭니다. 그러면 아무리 강한 기업이라고 해도 굉장히 힘든 여건에 처하게 되지 않을까요? 무슨 소설 같은 얘기냐 이렇게 생각되실 수 있겠지만 이렇게 거시경제라는 어항이 깨졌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게 언제였냐면 이천팔 년도의 글로벌 금융위기입니다. 그때 얘기를 잠시 해드리죠. 이천팔 년도 날짜도 기억합니다. 구월 십오일이었죠. 그때 이제 미국의 굉장히 큰 투자은행입니다. 리먼 브러더스가 파산을 하죠. 그러면서 리먼 브러더스뿐만 아니라 미국에 있는 굉장히 큰 은행들도 다 파산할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두려움이 금융시장 전체에 엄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서로 누가 죽을지 알 수가 없어요. 언제 죽을지. 그럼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죠. 금융에서 제일 중요한 건 신뢰입니다. 신뢰가 있어야 서로 믿고 돈을 빌려주잖아요. 은행들끼리도 서로를 믿지 못하니까 실물경제, 금융시장에 돈이 돌지 못하는 겁니다. 돈은, 자본주의 경제에 있어서의 돈은 사람의 인체로 따지면은 혈액과 같습니다. 혈액이 안 돌면 어떨까요? 실제 몸에 혈액이 돌지 않으면 혈액이 안 도니까 그냥 쿵 쓰러져서 죽겠죠. 자본주의 경제에 있어서의 금융기관은요, 사람의 인체로 따지면 심장과 같습니다. 심장이 멈춰버리면 온몸에 혈액이 돌지 않겠죠. 마찬가지입니다. 금융이기 때문에 금융시장과 실물경제에 돈이 돌질 않습니다. 그럼 돈이 돌지 않으니까 쿵 하고 쓰러지죠. 그래서 나타났던 게 돈 경색이죠. 돈을 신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금융위기 당시에 신용경색이라는 게 나타났던 겁니다. 신용경색이 심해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은행들은 내가 살기에 바쁘죠. 그러면 은행이 살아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야 될 겁니다. 그럼 현금 보유? 어떻게 하면 현금 보유를 할 수 있을까요? 아마 이 미국에 있는 대형은행들이 해외에 투자해놨던 자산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현금을 많이 갖고 있어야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해외에 투자했던 자산들을 모두 다 팔고 돌아와야 되지 않을까요? 그걸 현금으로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투자한 게 있다고 한번 가정해보죠. 우리나라에 투자했던 주식, 채권, 부동산 이런 걸 모두 다 팝니다. 그죠? 이런 것들을 많이 팔면은 우리나라 주가도 떨어질 거고 부동산 가격도 큰 폭으로 떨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이런 자산들을 모두 팔고 나면 뭐가 떨어질까요? 원화를 받겠죠. 한국 원화로 남을 거지 않습니까? 그 원화를 모두 팔고 달러를 사서 튀어나와야 될 겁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겠죠. 그리고 달러가 엄청나게 강해지면서 원달러 환율이 하늘로 튈 겁니다. 그래서 금융위기 당시에 원달러 환율이 천육백 원을 넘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돈이 빠져나와서 한국 이제 그 미국 본국으로 회귀가 됩니다. 그때 우리나라에서 얘기한 거죠. 아니, 이렇게 좋은 부동산을 왜 팔고 나가냐? 중요한 건요, 지금 이 부동산이 좋은지 주식이 좋은지 그거 볼 때가 아닙니다. 왜? 살아남기 위해서는요, 이걸 팔고 현금을 무조건 확보해야 되죠. 맞습니다. 이렇게 어항이 깨지면 금융위기 때문에 금융 시스템 자체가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럼 모두가 각자 도생입니다. 현금을 확보하는 데 혈안이 되게 되겠죠. 그러면 전 세계에 있었던 자산 가격이 한꺼번에 무너지면서 그 돈이 돌아오게 됩니다. 이때는요, 아무리 좋은 자산, 아무리 강력한 물고기 큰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게 금융위기를 기억하는 저의 생각입니다. 지금 차트를 한번 잠깐 보시죠. 구십 년대 이후에 미국의 기준금리와 소비자 물가지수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파란색 선이 미국의 기준금리죠. 미국의 중앙은행이 올리고 내리고 하는 기준금리입니다. 그리고 빨간색 선이 구십 년도 이후 지금까지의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죠? 자, 보시면 맨 끝쪽에 최근으로 와보시면은 소비자 물가지수 빨간 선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죠. 물론 최근에 조금 꼬리를 말고 내려오지만 그 앞에 있었던 빨간 선보다도 훨씬 더 높은 위치에 있다는 걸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걸 따라 가지고 파란색 선이죠. 미국의 기준금리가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파란색 선을 갖고 과거를 한번 쭉 스캔을 해보시죠. 저 정도 기울기로 저렇게 짧은 기간 안에 빠르게 금리를 올린 적이 있었는지를 찾아보는 겁니다. 실제 저렇게 빠른 속도로 금리를 올렸던 적이 지난 구십 년대 이후에는요, 없었습니다. 사십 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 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금리가 올라가는 건 저한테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 금리 인상을 같이 만나고 있습니다. 그럼 동일한 영향이겠지만 그걸 받아들이는 경제 주체의 체력마다 다 다르겠죠. 아마도 약한 고리가 먼저 무너져 내리게 될 겁니다.
그 약한 고리가 무엇인가 하면 지금 샘플 하나 보여드리죠. 최근 언론을 떠들썩하게 했던 svb 실리콘밸리 은행입니다. 이 실리콘밸리 은행은요, 실리콘밸리에 있는 아이티 벤처 기업을 대상으로 한 은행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티 벤처 기업들이 대부분 다 은행의 고객들이다 보니까 이쪽을 대상으로 해서 예금을 받거나 대출을 해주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를 한번 보죠. 그때 당시에 전 세계적으로 벤처 붐이 불었고 아이티 쪽으로 굉장히 많은 돈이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도 있었죠. 코로나가 사 차 산업혁명을 앞당겼다, 이런 얘기들도 굉장히 많이 돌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코로나 사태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던 경제였지 않습니까? 근데 미국에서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강한 부양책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격리가 돼서 집 밖으로 나오진 못하지만 줌 회의 같은 거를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노트북을 하나씩 사지 않았을까요? 패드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좀 사지 않았을까요? 좋은 스마트폰을 갖게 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서요, 굉장히 인터넷 혁명이 더 빨라졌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인터넷 관련된 벤처 기업들의 몸값도 굉장히 빠르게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아이티 벤처들이 굉장히 많은 투자금을 받게 되죠. 투자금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투자금이 많이 늘어나면 사람을 많이 채용하고 좋은 오피스에 임대를 가져갈 겁니다. 그런 다음에도 돈이 남겠죠. 이 돈을 어떻게 했을까요? 그렇죠. svb 은행으로 가져옵니다. 제가 svb 은행이면 저한테 돈을 예금하러 오시는 겁니다. 문제는요, 이 아이티 업계의 호황이 아이티 업계 고객 모두한테 동시에 닥친다는 겁니다. 그럼 모두가 호황이니까 모두가 예금이 넘치죠. 이 예금을 저한테 예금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은행은 예금을 받으면 이 예금을 갖고 대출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은행에 수익이 발생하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예금은 많이 받았는데 그럼 누구한테 대출해 줄까요? 주 거래 고객이 아이티 벤처 회사지 않습니까? 근데 아이티 벤처 회사가 지금 호황이고 돈이 넘치는데 대출을 받을까요? 대출을 받을 곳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백 정도 예금을 받았는데 그 백 받은 예금 중에서 삼, 사십밖에는 대출을 해주지 못했죠. 그러면 육십, 칠십만큼의 돈이 남아있을 겁니다. 이걸로 뭘 했을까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에스브이비에서는 이걸 갖고서 미국의 장기 채권을 사들이기 시작을 합니다. 다시 예금을 영 점 오 퍼센트의 낮은 금리에 땡겼을지라도 무언가 대출을 해줘서 그 사이에 이익을 먹어야 되는데, 그때 당시에 짧은 만기의 채권, 단기 채권 같은 경우는 국채가 영 점 칠, 영 점 팔밖에 이자를 주지 않는 거예요. 그럼 영 점 오에 땡겨서 영 점 칠, 영 점 팔로 가려니까 이 사이에 마진이 크지가 않습니다. 그죠? 근데 보니까 십 년짜리 채권을 본 거죠. 직관적으로 생각해 보시죠. 육 개월짜리 예금금리하고 일 년짜리 예금금리 어느 게 이자를 더 많이 줄까요?
일 년이겠죠. 일 년짜리하고 오 년짜리 예금 어느 게 이자를 많이 줄까요? 오 년이겠죠. 왜? 오랜 기간 돈이 묶이게 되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대한 무언가 보상을 요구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만큼 금리를 조금씩 더 얹혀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svb 은행은 이렇게 받은 예금을 이렇게 받은 예금, 뭐 일 년짜리 예금 이런 게 많았겠죠. 그걸 갖다가 십 년짜리 장기 채권에다가 넣게 된 거죠. 십 년짜리 장기 채권 금리가 일 퍼센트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럼 영 점 오 퍼센트에 땡겨가지고 일 퍼센트에 투자를 한 거하고 똑같죠. 그럼 그 사이에 금리 마진을 먹겠다는 게 에스브이비의 전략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시장 상황이 확 바뀌기 시작을 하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리가 빠르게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실물 경제에 돈이 별로 돌지 않는다는 겁니다. 돈이 돌지 않으면 당연히 아이티 벤처 기업들도 투자금을 많이 받지 못했겠죠. 투자금을 받지는 못하는데 문제는 인건비 나가죠, 임대료 나가죠, 부대 비용 나가죠. 결국에는 운전자금 지출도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돈이 모자라게 될 거지 않습니까? 투자금은 안 들어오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은행에서 예금을 찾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은행에 예금을 찾으러 온 거죠. 근데 문제가 하나 있죠. 아이티 벤처 자체가 불황이잖아요. 아이티 벤처 기업 모두가 그 불황을 함께 맞이하는 겁니다. 그러면 모두에게 찾아온 불황이죠. 모두가 예금을 찾으러 옵니다. 그럼 예금을 찾으러 오게 되니까 모두가 예금을 찾으러 오게 되니까 svb 은행 같은 경우는 현금이 없지 않습니까? 이 예금을 인출해서 드릴 수 있는. 그럼 어딘가에서 현금을 마련해야 되겠죠. 그걸 마련할 곳이 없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십 년짜리 장기 채권을 팔고 여기서 받은 현금으로 돈을 드려야 되겠죠. 그죠? 근데 잠깐 한번 생각해 보시죠. 십 년짜리 장기 국채가 꽤 큰 손실을 만들어냅니다. 어? 국채가 왜 손실이 나지? 잠깐 생각해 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정기예금은 손실이 안 나잖아요. 그죠? 근데 정기예금이 어, 중도해지가 안 되는 정기예금이 있다고 가정해 보죠. 제가 그 중도해지가 안 되는 정기예금을 십 년짜리 정기예금을 연 일 퍼센트 금리로 가입을 했다고 가정을 합니다. 오늘 제가 은행에서 십 년짜리 정기예금을 연 일 퍼센트에 가입을 했습니다. 근데 단 중도해지는 안 돼요. 근데 다음날 아침 뉴스가 납니다. 금리가 폭등했다고. 보니까 엄청 올랐대요, 금리가. 그래서 은행에 전화해봅니다. 물어봤더니 오늘 만약에 똑같은 조건으로 십 년짜리 정기예금을 하면 오 퍼센트 이자를 준답니다. 연 오 퍼센트. 느낌이 어떨까요? 아, 어제 괜히 했죠. 어제 괜히 해가지고 저 어제 일 퍼센트 받는데 오늘 했으면 오 퍼센트 받는 거잖아요. 자, 여기서 여쭤보겠습니다. 원금 손실이 났나요?
원금 손실은 안 났죠. 십 년 가져가면 연 일 퍼센트의 원금 다 받을 거지 않습니까? 근데 화는 나죠. 왜 그럴까요? 기회 손실이 발생했죠. 사 퍼센트라는 기회 손실, 오 퍼센트 빼기 일 퍼센트, 사 퍼센트라는 기회 손실이 발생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은행에 찾아가서 이 예금을 다른 누군가한테 팔아달라고 얘기합니다. 넘겨달라고. 근데 누가 그걸 받아주겠어요? 아무도 안 받아주겠죠. 왜냐하면 오늘 새로 가입을 하면은 예금을 새로 신규를 하면 연 오 퍼센트를 받는데 누가 제 거 일 퍼센트짜리 예금을 받겠습니까? 근데 한 친구가 등장한 거죠. 제가 받겠다고요. 그 친구가 등장해서 예금을 받으려고 합니다. 근데 뭐라는 줄 아세요? 들어보시죠. 오늘 은행에서 예금을 새로 하면 연 오 퍼센트를 받는데요. 근데 제 예금은 연 일 퍼센트입니다. 그럼 연 사 퍼센트 손해보는 거잖아요. 근데 연 사 퍼센트라는 얘기는 뭐냐면 예금이 십 년짜리죠. 그럼 십 년의 저주가 시작이 됩니다. 그럼 십을 그냥 직관적으로 곱해버리면 사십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나죠. 맞지 않나요? 그래서 저한테 얘기하는 거죠. 사십 퍼센트 손실이나 다름없으니까 자기한테 넘긴다면 사십 퍼센트만큼 까고 달라는 겁니다. 제가 너무 놀라서 그렇게 못 넘겨요 했더니 아, 그럼 거래를 하지 맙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만약에 제가 어쩔 수 없이 팔아야 되면 어떨까요? 그 예금을. 그렇죠. 일억 원짜리 예금이지만 어떨 때는 사십 퍼센트만큼 원금에서 할인을 해서 넘겨야겠죠. 십 년 만기까지 갔다면 원금 손실이 안 났을 겁니다. 당연히. 그런데 그거를 불과 며칠 만에 넘겨야 되니까 이 예금 금리는 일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지금 새로운 금리는 오 퍼센트지 않습니까? 이 예금보다 훨씬 좋은 예금이 많이 돌아다닙니다. 그럼 이 예금은 당연히 디스카운트, 할인이 돼서 팔릴 수밖에 없겠죠. 다시 에스브이비로 돌아옵니다. 어쩔 수 없이 예금에 대한 인출이 들어왔죠. 그래서 예금을 내주려면 장기 채권을 매각해서 줘야 됩니다. 장기 채권 금리가요, 아까 십 년짜리가 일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죠. 최고 사 점 오 퍼센트까지 뛰었습니다. 와, 그러면 직관적으로도 꽤 많은 손실이 발생했다, 이걸 알 수가 있겠죠. 이러면서 svb 은행이 투자한 데서 대규모 손실이 발생했어요 라는 얘기가 돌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그 은행에 예금한 사람들은 불안하지 않을까요? 예, 그러면 그 예금에서 빠른 속도의 예금 인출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예, 이게 이제 에스브이비를 무너뜨렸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아니었는가, 이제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결국엔 그 근본적인 원인의 핵심에는 뭐가 존재하죠? 금리가 너무 빠르게 올랐다는 거죠. 오르지 않던 금리가 너무 가파르게 상승한 겁니다.